마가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한 절씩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울타리로 두르고 즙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냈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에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의 것이 되리라 하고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그들이 예수의 비유가 자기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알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시고 어, 복을 주셨습니다. 복을 주셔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죄가 그만 들어오고 말았습니다. 죄가 들어오자 어, 수고하고 어, 땀 흘리고 뭐 해산의 고통을 통해서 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이 수고하고 애쓰고 땀 흘리고 해산에 수고하는 과정이 바로 경쟁 아닙니까? 경쟁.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한정된 복과 자원을 가지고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또 안 빼앗기려고 하고 빼앗으려고 하고 어, 이것이 바로 경쟁이요 다툼입니다. 아, 지금 우리나라에 대학을 졸업하고 뭐 스물다섯 살부터 스물아홉 살까지 좀 뭐 변변한 직장 없이 그냥 놀고 있는 청년들이 오십만 명이 넘습니다. 어, 굉장히 고단하고 고달프게 살아갑니다. 얼마 전에 음, 그 현대자동차에서 생산직 직원을 뽑는데 칠 급 공무원이 지원하고 석사 박사도 지원했다는 그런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 생산직은 제가 학교 졸업할 때만 해도 공고 출신들이 들어갔거든요. 그냥 뭐 마음만 먹으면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직장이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만큼 삶이 고단하고 고달프고 힘들다는 거죠. 그 얼마 전부터 계속 다음 세대, 자녀, 자녀, 다음 세대를 생각하고 보게 되면 굉장히 죄송해요. 미안해요. 너를 낳은 것이 정말 미안하다. 죄송하다. 정말 그렇거든요. 이런 세상 살아가게 한 것이 정말 미안하고 죄송하다. 이런 마음이 생기는 것이 당연해야 됩니다. 얼마나 힘들게 살아갑니까? 그 너를 낳은 것이 참 죄송하다, 미안하다. 이런 세상 살아가게 한 것이 정말 죄송하다, 미안하다. 이런 마음이 들 때 비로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복 삼고 하나님 주시는 복으로 살아가야 된다. 하나님만을 소망 삼고 하나님만을 힘 삼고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다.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야 된다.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고 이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세를 줬습니다. 그 세를 주고 먼 타국으로 갔는데 때가 되어 소출할 때입니다. 수확할 때 때가 되어 이 종을 보내죠. 종을 보내서 세를 받기 위해서 종을 보냅니다. 종을 보냈는데 그 농부들이 세 주기 싫어서 종을 때리고 뭐 결국 죽이죠. 계속해서 주인은 종을 보내고 그리고 이 농부들은 종을 죽이고 마지막에 아들을 보내면 혹시 세를 줄 수도 있겠다. 아들은 존대, 존경하지 않겠나 싶어서 아들마저 보냈는데 아들마저 죽인다는 그런 말씀이죠. 이 말씀은, 이 비유 말씀은 예수님께서 비유로 주신 말씀인데 이 비유 말씀은 공관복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다 나옵니다. 이 비유 말씀은 이 성경 전체 내용을 완벽하게 요약해 놓았습니다. 로마서 팔 장 말씀이죠. 이 말씀은. 어, 먼저 음, 이 주인이 왜 종을 보냅니까? 왜? 왜 종 보내요? 세 받기 위해서 종을 보내죠. 왜 세 받기 위해서, 세 받기 위해서 종을 보내고 아들까지 보냈나 이것입니다. 왜 보내요? 왜? 아, 세를 얻어서 내 사업을 확장하고 내 배를 채우고, 그죠? 그러기 위해서 이 종을 보냅니까? 세 받도록 종을 보냅니까? 이 주인이 세를 줬으니까 세를 다 얻어가지고 내 포도원을 더 크게 만들려고 이 보내는 거예요, 이게? 대답 안 하시. 아닙니다, 이거. 그래 알면 안 돼요. 왜 보내는가 하면 주인이 세 받아오라. 이건 뭔가 하면 이 포도원 네 거 아니다 이겁니다. 내 거라는 거예요, 내 거. 주인이 포도원 내 거라는 거예요. 네 거 아니다. 그 이 농부들은 자기 거로 여기거든요. 그래서 세 주기 싫다, 종 죽이고 아들마저 죽이거든요. 그러면 두 번째요. 이 본문 비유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뭔가 하면 이 악한 농부죠. 세 주기 싫어서 종을 죽이고 아들마저 죽이는 이 악한 농부를 어떻게 해야 돼요? 죽여야 돼요? 말씀 보면 이 농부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겠다, 죽여버리겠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말씀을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악한 농부를 죽여야 돼요? 살려야 돼요? 어찌해야 돼요? 죽여야 돼요? 안 되죠. 죽이면 안 되죠. 왜 죽여요? 살려내야지. 악한 농부를. 악한 농부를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고 악한 농부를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이 구약 성경은, 구약 성경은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비유로 설명할 때에는 항상 남남 관계, 법의 관계, 윤리와 도덕 관계 그런 차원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다를 설명해요. 그래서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고 심판을 받는데 신약 성경도 똑같이 말씀해요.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심판받고 저주받는다. 똑같이 말씀하시는데 신약은 구약과 좀 차원이 달라요. 다르게 말씀하신다. 신약 성경은 구약과는 달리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부모와 자식 관계로 설명하죠. 자식이 늘 정신 못 차리고 밖에서 엉뚱한 짓 하면 부모가, 부모가 어쩝니까?
부모가 어째요? 이건 저 부끄러운 고백인데 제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큰 애를 낳고 제가 큰 애가 한 뭐 한 돌 좀 지났나. 그래서 대전에서 부산을 간다고 기차를 탔는데 기차 타기 순간부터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울기. 한 네 시간 동안 울더라고요. 중간에 하도 성질 나니까 자꾸 우니까 주변 사람들 눈치도 보이고 그래서 애를 던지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안 생겨요? 던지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진짜 던져버리고 싶더라고요. 성질 나니까. 아, 이거죠. 그런데 실제로 이거 던진다, 안 던진다? 안 던지는 거죠. 던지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부모는 자식에 대해서 그런 마음이 생깁니다. 저 엉뚱한 짓 하면 정신 못 차리면 너 그러다가 죽는다. 너 자꾸 그렇게 엉뚱한 짓 하고 정신 못 차리면 어, 아파트 뭐 오 층에서 던져버린다. 뭐 그렇게 안 하십니까? 그럼 말 부모님들로부터 안 듣고 자랐나요? 예, 그런 말씀을 들어야 철이 빨리 드는 거예요. 철이. 빨리 성장해지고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그거죠. 어, 죽인다는 게 아니죠. 예, 부모와 자식 관계니까 이런 악한 농부를 살리는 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여기서 이 비유 말씀이 뭐 누구나 알 수 있죠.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이 종들은 선지자들이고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고 그리고 종들을 죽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이들은 바로 우리죠. 우리. 우리가 죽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우리 죄 때문에 죽잖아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다시 말씀드리면 이런 뜻이에요. 구약 시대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언제나 밖에서 말씀하셨어요. 밖에서. 선지자를 통해서 뭐 엘리야, 엘리사, 이사야, 예레미야, 뭐 하박국, 마지막 말라기까지 계속해서 외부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고요. 귀를 닫았잖아요. 귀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게 다른 말로 하면 선지자를 죽인 거예요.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해요. 또 어떤 선지자의 경우는. 그 신약 시대 오면 예수님께서 어, 말씀하시는데 바로 곁에서 말씀하잖아요. 곁에서. 함께 살면서 말씀하신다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시죠. 그 성령 시대를 살아가는데 지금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죠. 우리 속에서, 우리 속에서 늘 성령께서 탄식하사 하나님의 뜻이 뭔지 알도록 하시죠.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이 비유 말씀은 말씀드렸지만 성경 전체를 하나님의 구원이 어떠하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어떠하다를 완벽하게 보여주는 비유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을 요약해 놓은 거죠. 그래서 성경 전체 말씀을 요약하면 세 문장, 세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첫 번째 문장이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살아계시죠. 이 살아계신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 두 번째 문장이고, 살아계신 사랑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이 세 문장으로 성경은 다 요약돼요. 이건 반드시 알고 계시고 내 것으로 삼아야 합니다. 이 살아계신 사랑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먼저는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시죠. 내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게 아닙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주께 나옵니다. 내가 찾아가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먼저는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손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항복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야죠. 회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야 회개를 하지. 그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찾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찾기 위해서 무덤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아무리 찾아도 없죠. 이 막달라 마리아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도리어 찾고 계시죠. 찾아서 무덤 속에 있는 막달라 마리아를 끄집어낸다고요. 무덤 밖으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끌지 않으면, 이끌지 않으면 그 누구도 내게 올 수 없다. 나를 믿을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럼 탕자 있잖아요. 둘째 아들 탕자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죠. 아버지 집으로 그냥 돌아갑니까? 아버지 집이 생각난 거죠. 그 생각을 누가 나게 만들었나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아버지 집은 먹을 것이 풍족하다. 종들조차 풍성하게 먹는다. 이런 생각나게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집으로 돌아간다고요. 사랑하고 싶은 마음을 하나님이 줘야 사랑하고 용서하고 섬기고 희생하고 헌신하고 싶은 마음을 하나님이 먼저 주셔야, 찾아오셔서 주셔야 사랑하고 섬기고 용서할 수 있다고요. 하나님 먼저 찾아오셔서 그런 마음을 주셔야 됩니다. 그 두 번째로 나를 먼저 찾아오신 하나님은 내 이름을 부르십니다. 내 이름을 부르죠.
아담아, 네가 무엇을 했느냐? 어디 있느냐? 가인아, 네가 무슨 일을 했느냐? 이렇게 먼저 이름을 부르면서 찾아옵니다. 밤새도록 그물을 던진 제자들에게 예수님 찾아오셔서 얘들아, 얘들아, 고기가 있느냐? 이름을 부르죠. 아, 이런 김춘수 시인의 꽃이라는 시 있잖아요. 꽃. 내가 너의 이름을 부르기 전에는 너는 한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그러나 내가 너의 이름을 불렀는데 네가 마침 꽃이 되었다. 그건 시 아닙니까? 이름을 부르기 전에는 그냥 하나의 몸짓에 지나잖아요. 그런데 이름을 부르니까 꽃이 된 거예요. 지금 꽃 이름을 알고, 그죠? 아름다운 꽃이 있어요. 꽃, 꽃 이름을 알고 내가 그 꽃 이름을 부를 때와 꽃 이름을 모르고 그냥 그 꽃을 볼 때의 아름다움을 느끼는, 만나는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내가 이 꽃 이름을 알아요. 그러면 다릅니다. 모를 때와 다를 때는 그 꽃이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을 만나는 정도가 완전 달라진다고. 우리가 잘 아는 뭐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느니라. 지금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느니라. 이름을 부르시죠. 하나님께서 이름을 부르기 전에는 우리는 한낱 먼지요, 티끌이요, 돌, 풀에 지나지 않죠. 이름을 불러버리면 먼지 같은 아브라함과 베드로가 반석이 된다고요. 그럼 사울, 사울, 바울, 사울. 그 하나님께서 이 사울을 향해서 이름을 부르기 전에는 이 사울은 그리스도인들을 골라서 잡아서 죽이는 살인 무기였어요. 살인 무기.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름을 부르자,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이름을 부르자 이 사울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신성인하는 그런 위대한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습니까? 예, 나를 먼저 찾아오신 하나님은 내 이름을 부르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나를 찾아오셔서 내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은 내 모든 형편과 사정을 다 아시고 살피시는 분이죠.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구하기 전에, 너희가 내게 구하기 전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엇이 있어야 되는 줄 다 아느니라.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이것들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무엇이 있어야 되는지 다 아느니라. 이렇게 말씀한다고요. 하나님 다 아세요. 먹는 것, 마시는 것, 입는 것 뭐예요? 우리 생존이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내 생존을 가지고는 하나님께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뭐 구해도 되는데 굳이 구하지 않아도 돼요. 다 아시고 있으니까. 그러나 생산, 내가 번성케 되고 생육하게 되고 충만케 되고 땅을 정복하게 되는 일에는 늘 구해야죠. 하나님 다 아세요. 생존에 있어서는 지금 다 알죠. 음, 형편과 처지를 다 알아서 적절한 은혜, 내 믿음의 그릇에 맞는 적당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죠. 시편 백삼십구 편 말씀 봐도 잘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멀리서도 내 생각을 아시고 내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내 혀에서 무슨 말이 나올지까지도 아신대요. 제가 요 다음에 무슨 말을 하는지 하나님은 다 아신대요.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론에 팔리는 거 다 아신대요. 시장에서 배추가 얼마에 팔리는 것 하나님 다 아십니다. 그러니 우리 형편 사정 하나님 다 살피고 아시죠. 나를 사랑하사 나를 먼저 찾아오신 하나님은 내 이름을 부르시면서 내 형편과 사정을 다 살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나를 찾아와 가지고 내 형편과 사정을 다 살피시고 나를 위하여 친히 빌죠. 하나님이 먼저 비십니다. 그 다음에 내가 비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향해 비는 것이 먼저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사 성령으로 말할 수 없는 탄식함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신다고 말씀하죠. 너희의, 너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우리의 연약함을 다 하나님 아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탄식하시고 비신다고 말씀하죠. 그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셔서 지금 어디 계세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찬양을 받으십니까? 경배를 받으십니까? 아닙니다. 여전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빌고 있다고 말씀하죠. 간구하고 있다고 말씀해요. 그럼 우리가 왜 경배하고 찬양하냐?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빌고 계신 이 예수님께 우리가 경배와 찬양을 드리는 거예요. 너무 고맙고 감사하죠. 이거보다 더 큰 복이 없고 영광이 없기에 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빌고 계신 예수님을 향해서 경배와 찬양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에요. 놀라운 복음이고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의 사랑. 이것이 구원이거든요. 이 마지막 날에 모든 사람들은 다 심판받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든지 안 믿는 사람이든지 다 심판을 받죠. 다 부족하니까, 죄를 지었으니까 다 심판을 받는다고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 이 심판, 사망에서 피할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다 심판을 받는데, 나도 심판을 받는데, 심판받을 때에 예수님께서 변론하시죠. 변론. 내가 받을 사망을 대신 받으신 그 사망의 피를 가지고 이것이 증거라고, 내가 사망, 받을 사망을 대신 받았다고 그러죠. 그럴 때 영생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복음입니까? 이 복음을 알면 나를 찾아오신 이 하나님의 사랑, 이 구원을 알면, 믿으면 절대 방탕하게 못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여기지 않습니다. 삶을 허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땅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하늘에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반드시 그렇습니다. 이 복음을 알고 믿게 되면 만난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평생 즐거워하며 내 만족과 유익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자 날마다 나를 쳐서 예수 그리스도께 십자가에 복종시키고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살아갔던 것을, 모든 것을 구했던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데 해로 여깁니다. 해로 여기죠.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지식이라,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날마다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놀라운 복음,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변함없는 이 사랑에 늘 감사하시고 감격하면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진 자들은 결코 삶을 허비하지 않고 낭비하지 않고 방탕하게 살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부르심, 그 부르심의 뜻을 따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늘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게 됩니다. 이 놀라운 복, 영광 이미 주셨으니 이것을 늘 간직하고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